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채진석 강사입니다. 하하하하하하하. 네. 오늘 제가 온 곳은 어디냐면 경기도 안성에 있는 한겨레 고등학교입니다. 제가 지금 방금 여기서 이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학교 폭력 및 인성교육에 관련된 강연을 하고 이제 제가 있는 고향으로 대구로 다시 이제 이동하는 길인데요. 강연을 마치고 난 뒤에 어떤 드는 느낌, 또 감사함 이런 것들을 함께 공유해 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다시 틀게 되었습니다. 한겨레 고등학교는 이제 북한에서 건너온 친구들, 그리고 또 중국에서 온 친구들, 이런 친구들이 함께 또 모여서 또 강연을 학교의 수업을 듣고 함께 기숙사에서 생활하면서 이제 배워나가는 배움의 장의 공간이죠. 그래서 이제 오늘 처음에는 약간 걱정을 했어요. 이게 내가 하는 이야기들이 잘 소통될 수 있을까? 그리고 평소에 이런 거는 학생들이 많이 웃었는데 웃어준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부분들이 여기 한겨레 고등학교 친구들에게도 같이 좀 이렇게 전달될까? 공감이 될까? 이런 부분에 대한 걱정이 처음에 조금 많았었는데 친구들이 같이 다 잘 호응해주고 맞아줘가지고 강사로서 굉장히 좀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 무엇보다 이제 마지막에 나와서 친구에 대한 칭찬과 인정을 해주는 시간이 있었는데 주변에 있는 친구들에게 칭찬을 막 해주고 나서는 모습들을 보면서 굉장히 조금 강사로서 감사한 마음도 들었고요. 그리고 따뜻한 마음도 참 들었던 게 저기 멀리 와서 이게 전학을 오거나 하는 친구들도 생기잖아요. 그럴 때 이제 그 친구들이 방장이 먼저 나서서 반갑게 맞아주고 따뜻하게 대해주고 그런 모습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참 많이 있었는데 강사로서 굉장히 좀 고맙고 따뜻하고 또 배울 점이 많았던 그런 순간입니다. 이 주변에는 지금 보면 알겠지만 편의점을 찾기가 굉장히 좀 어렵더라고요. 편의점을 이제 가려면은 여기서 한 5km 정도, 제가 5km 정도 전에 편의점을 한 개 본 것 같은데 그 이후로 제가 못 봤어요. 네, 왜냐하면 거기 건너오면서 다음 편의점에 가야지라고 생각했는데 없더라고요. 네. <laughs> 그만큼 여기에 이제 자연 공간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잘 보존되어 있고, 또 학생들이 또 평일에는 밖에 이렇게 잘 나갈 일이 잘 없을 것 같아요. 자, 학교에 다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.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시스템이나 뭐 이런 저런 시스템이 학교 안에 너무 잘 돼 있어 가지고 혹시나 이쪽으로의 이제 학교 진학을 희망하는 그런 분들이 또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 선생님도 너무 따뜻하고 좋고 또 학생들도 선배들도 너무 훌륭하고 좋은 선배들이 참 많이 있다. 그런 메시지도 함께 남기고 싶습니다. 이게 자연 환경이 좀 깨끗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 카메라나 영상이 훨씬 더 좀 깨끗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좀 엄청 밝고 깨끗하게 나온 것 같은데, <laughs> 네, 저만 그런가? 아무튼 지금까지 한겨레 고등학교에서 소중한 친구들과 우리 한겨레 친구들과 <laughs> 네, 함께한 채진석 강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